아까 독해하는데도 형용사 접속사가 막 되게 많이 나오길래. 자, 형용사 접속사라는 거에서 조금 얘기를 할 거야. 형용사 접속사 모든 걸 다 얘기해 주지도 않을 거야. 근데 선생님이 뭐 나중에 따로 더 구체적으로 막 다룰 기회가 또 있을 거예요. 형용사 접속사에 대해서 선생님이 개괄적인 얘기를 해주려고 그래. 형용사 접속사는 무슨 절을 이끌겠니? 당연히. 그치. 형용사 절을 이끄는 접속사야. 지금 지민이가 이런 얘기 왜 듣고 있다고? 왜 이런 공부를 하고 있다고? 독해 잘할. 그지? 뭐, 아, 뭐 문법 문제도 잘 풀고. 독해 잘할. 자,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야. 형용사가 형용사라고 불리려면, 의미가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 꾸며주는, 꾸며줄 명사가 있어야 돼. 명사 꾸며주는 게 형용사지, 그치? 형용사절은, 자, 보통 명사가 이렇게 있으면 adjective, 형용사가 명사의 앞이나 뒤에서 이 명사를 막 꾸며주지, 그치?
네.
뭐 앞에서 꾸며줄 때도 있고, 보통은 앞에서 많이 꾸며줘. 뭐 beautiful girl, 뭐 이런 식으로. kind man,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뭐 something new, 뭐 thing, 이런 뭐 body, 뭐 이런 말로 끝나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도 있고, something new, 새로운 어떤 것, 뭐 이렇게 어쨌든 명사의 앞이나 뒤에 붙어서 이렇게 명사를 꾸며줘, 한정해주는 게 형용사야. 한정사. 그런데 형용사절은 무조건 명사 뒤로 붙어. 뒤로 붙어. 이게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자, 형용사 절, 절이 뭐라 그랬어? 접속사가 이끄는 게 절이라 그랬지?
네.
접속사가 절을 이끌지? 그러면 이 접속사는 딱 티가 나잖아. 깔끔하게 명사 뒤로 붙이는 거야, 그냥. 명사 앞에다가 줄 늘어, 못 늘어놓을 거야. 명사 뒤로 깔끔하게 붙여버리는 거야, 그냥. 이 접속사부터가 형용사절이다. 그래서 선생님이 명사 뒤에 뭐 that, 뭐 which 이런 거 붙어 있으면 무조건 형용사절, 뭐 when 이런 거 붙어 있으면 무조건 형용사절 그러잖아. 일단은. 그래서 명사 뒤에 붙어서, 명사 뒤에 이렇게 붙어서 절을 이끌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면, 수식해주면 형용사절이다. 그리고 이때 이 절을 이끄는 얘를 형용사절을 이끄니까 형용사 접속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누가 뭐 형용사 접속사 이런 거 없어요 그러면 싸우려고 하지도 마. 그냥. 아, 그래 그런가 보다. 잘 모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뭐 지금 지민이는 뭐 문법학자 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그치? 영어 문법학자 되려고 문제만 잘 풀고 독해만 잘하면 되는 거야. 어쨌든 형용사 접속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형용사 접속사는 다른 말로 관계사라고 해요. 관계사. 이름에 관계자 들어가면 다 형용사 접속사야. 그리고 앞에서 이렇게 수식을 받는 명사, 얘도 또 요, 용, 요, 그 명칭이 있어, 얘도. 이렇게 수식을 받는 명사를 뭐라 그러냐면 영, 영어로는 precedent, 선행사라고 해요. 선행사. 선행사. 자, 그 restrictive 되어지는, 한정되어지는, 제한되어지는, 수식받는 명사를 선행사라 그래. 어떤 제한되는 말로 인해서 제한되어지는, 어쨌든 좀 복잡하긴 한데 선행사에 뭐 구체적으로 따지고 들어가자면 어쨌든 형용사절에 수식을 받는 명사를 선행사라 그래. 선행사라는 말 많이 들어봤지 뭐, 뭐 겹치는 명사 뭐 빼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러면서 배웠을 거 아니야. 뭐 관계대명사 배우면서 겹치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형용사절에 수식을 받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그래요. 그렇게 알고 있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런 형용사 접속사의 종류. 형용사 접속사는 크게 관계 대명사가 있고 관계 부사가 있어요. 형용사 접속사는 아까 관계사가 형용사 접속사라고 그랬지, 관계사.
네.
그러니까 관계라는 말 들어가는 게 형용사 접속사야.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이런 애들이 형용사절을 이끄는 거야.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 이런 애들이. 관계대명사. 자, 관계대명사는 이름 그대로입니다. 관계, 즉 접속, 연결, 접속사 역할과 대명사, 자기가 인칭대명사 역할을 해요. 지가, 지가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주격이나 지가 주어나 목적어나 소유격의 역할을 하는 거야. 자기가. 대명사가.
관계부사는 말 그대로 관계, 즉 접속사 역할과 부사 역할을 해요. 부사. 부사는 문장의 필수 구성 성분이 아니지, 그치? 그냥 꾸민 말이지. 근데 여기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의 큰 차이가 나오는데, 관계대명사의 뒤에는 그래서 불완전문 형식의 절이 와. 왜? 주어나 목적어나 소유격이 빠지겠지, 그치? 뒤에 나오는 절이. 얘가 그 역할도 하니까. 자기가 그 역할을 하니까. 자, 관계부사 뒤에는 무슨 문 형식이 오겠어? 그러면 반대로 어, 완전문 형식의 절이 옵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뭐 격이나 선행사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그런 것들은 관계대명사 자세하게 배우면서 또 배우는 것들이고, 자, 일단 선생님이 좀 개괄적으로 어떤 문장 구조만 가지고서 얘기를 하자면, 관계대명사는 자, 첫 번째 얘가 주격으로 쓰일 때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느냐, blah blah 명사가 있겠지, 꾸며주는 명사가. 그 다음에 얘가 관계대명사 주격이에요. 그러면 뒤에 뭐가 붙겠니? 주어가 없이 나와야 되니까. 그래, 아유 똑똑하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얘가 뒤에서 얘를 꾸며주겠지. 수식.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목적격으로 나와요. 목적격. 자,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라면 선행사가 있고 얘가 목적격이야. 그러면 뒤에 뭐가 나오겠어? 주어랑 동사가 나와요. 근데 이 동사는 무슨 동사겠어? 선생님이 좋아하는, 좋아하진 않지만 자주 얘기하는 타동사겠지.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생략된 형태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불완전 문장. 마찬가지로 뒤에 이 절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겠지. 그런데 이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가 가능하다고 선생님이 얘기, 얘기합니까? 어, 똑똑하네. 생략이 가능. 그래서, 그래서 선생님이 이 얘기도 자주 합니다. 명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면 당연히 뭐 에스투, 브이투겠지. 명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면 얘는 무조건 형용사 자리 꾸며줘.
그다음에 세 번째, 소유격. 소유격은 어? 뭐 소유격 뒤에는 완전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잘못된 거야. 완전문처럼 보일 때도 있는데, 자, 소유격은 명사가 이렇게 있고 이 관계대명사가 소유격을 하면 뒤에 일단 명사가 오지. 왜? 소유격이 뒤에는 명사가 오니까. 일단 뭐 그렇게 알고 있으세요. 그리고 뒤에 뭐, 뭐 동사가 오든 동사 목적어 뭐 이렇게 오든 뭐 아니면 뭐 그냥 완전자동사만 오든 아니면 뭐 동사 보어 뭐 오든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겠지. 뭐 사형식 오든 오형식으로 오든 완전문처럼 보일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이거 뭐 소유격 뒤에는 완전문이다 이렇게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한 선생님이 하는 얘기예요. 어쨌든 뒤에서 붙어서 얘를 꾸며주겠지, 수식 명사를. 네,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자, 선생님이 이런 예문을 하나 들었다, 들었어요. 지금 그녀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들을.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아들이야? 뒤에 소유격 관계대명사지, 그치? 이렇게 쓸 수 있어. 그의 모자가 멋있는. 모, 그의 모자가 멋있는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이런 뜻이지, 그치? 근데 뒤에 뭐 명사, 비동사, 보어 완전문처럼 보이지만 셀 수 있는 단수명사 앞에는 항상 관사가 있어야 돼. a나 an이. 소유격하고 명사 사이엔 그런 게 못 들어가지. My a hat 뭐 이런 식으로 못 쓰잖아. 그치? 사실은 원칙은 소유격, 소유격이 빠지는 불완전문 형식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아요. 왜? 원래 소유격이 있어야 되는데 소유격이 없으니까. 근데 여기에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면 완전문처럼 보이긴 하겠지. 근데 셀 수 있는 단수 명사가 왔을 때는 여기에 a나 an 또는 관사 상당 어구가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아.